담낭 담도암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있냐, 어떻게 진단을 하느냐, 이제 얘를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 그리고 이제 수술을 했을 때 수술 부작용도 만만치 않아요. 담즙이 누출돼서 그걸로 인해서 뭐 염증이라든가 간 기능 자체가 떨어지는 간 기능 저하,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담도암은 완치 수술 후에도 재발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자, 그러면 담낭 담도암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있냐? 간암하고 거의 비슷해요. 일단 위치도 거의 같다고 보면 되니까 우측 상복부 통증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 소화기 증상, 뭐 구역구토감, 뭐 식욕부진, 이제 체중 감소, 피로감, 그리고 이제 황달, 이런 게 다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게 뭐 간암하고도 똑같고 다른 소화기 증상하고 이게 많이 겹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이게 뭐 간암 내지는 담낭암, 담도암이라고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증상만 갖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이런 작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빨리 병원으로 가셔서 정밀하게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다. 왜냐면 이런 증상이 원래도 이제 간암처럼 이 초기 증상이 잘 없어요, 담낭 담도암도. 그런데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상당히 진행이 된 건데, 이거를 증상이 나타난 시점부터 또 방치를 하면 일이 너무 커지는 거죠. 진행이 많이 되니까. 그래서 빠른 검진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담낭 담도암을 어떻게 진단을 하느냐? 뭐 기본적으로 복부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 이거는 기본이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특별히 쓰는 게 이제 이알씨피라고 부르는 담도 내시경이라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피티씨라고 하는 경피경관 담도 조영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검사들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씨티, 엠알아이 갖고 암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그다음에 병기가 어떻게 되는지, 뭐 절제를 할 수 있냐 없냐, 요거를 씨티, 엠알아이 갖고 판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이알씨피나 피티씨 같은 경우는 실제 조직을 가지고 병리학적으로 이게 암이다 아니다 확진하는 데 많이 써요. 그 다음에 혈액 검사에서는 씨에이 십구 다시 구라는 것과 그다음에 씨이에이라는 걸 가지고 활용을 하는데, 이거는 뭐 요거 단독으로만 본다기보다는 이제 영상 검사랑 같이 해서 해석을 하는데 활용을 하곤 합니다. 음. 자, 이렇게 담낭 담도암이 발견이 됐다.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담낭암 같은 경우는 초기에 발견이 되면 복강경으로 해가지고 그 담낭만 이렇게 살짝 잘라낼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사실 그래도 암이 걸린 상태에서는 굉장히 상태가 양호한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좀 진행이 돼가지고 뭐 간 쪽에도 일부가 좀 있다라고 하면 간도 일부 잘라내야 되고 주변 림프절도 잘라내야 되고 하면은 이제 쉽게 말하면 공사가 좀 커지는 거죠. 그리고 담도암 같은 경우는 담도라는 게 담즙이 흐르는 길이기 때문에 되게 좀 좁고 작아요. 그리고 주변에 연결된 기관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이 좀 더 복잡하고 까다로운데, 일단 이 종양의 어떤 침윤 범위를 판단하기도 조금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근치적으로 절제가 가능한 비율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만큼 절제 가능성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수술 성공률도 조금 낮은 편에 속한다. 그래서 뭐 당연한 얘기지만 예방이 최선이다. 어, 이 얘기를 드려야 되고요. 그럼 수술이 아예 안 되거나 아니면 했어도 좀 불완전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결국은 이제 항암이나 방사선 같은 게 들어가야 돼요. 어, 진행성 담도암에서는 젬시타빈과 시스플라틴 병합해서 쓰는 게 가장 표준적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생존기간 연장되는데 꽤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대한간담도암 연구학회에서는 생존기간이 한 십일 개월 정도로 나타났고, 기존 치료보다는 그래도 좀 의미 있는 개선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환자 입장에서 아쉽기는 하죠, 그 정도의 결과가. 그리고 이제 수술을 했을 때 수술 부작용도 만만치 않아요. 이게 간암 수술하고 비슷한데 이제 연결 부위가 매끄럽지 못할 때 이제 담즙이 누출돼서 그걸로 인해서 뭐 염증이라든가 이차적인 문제가 생기기가 쉽고, 간 기능 자체가 떨어지는 간 기능 저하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환자분의 전체적인 컨디션이라든가 뭐 기저질환 영양 상태를 많이 고려를 해야 되고요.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재발과 전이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담도암은 완치 수술 후에도 재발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좁게 숨어 있기 때문에 완전 제거가 좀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술하고 항암 방사선이 끝났다고 해도 정기적으로 뭐 영상검사나 혈액검사 같은 거를 꾸준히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담낭암, 담도암도 간암과 마찬가지로 초기 증상이 없다, 그래서 무섭다. 작은 증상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검사를 해보시고, 특히 이제 연령대가 높거나 기저질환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으면 더더욱 주의하셔야 된다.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는 뭐 늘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 자고, 잘 먹고, 잘 사고, 스트레스 안 받고 이런 거, 뭐 말처럼 쉽진 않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이니까 그런 걸 통해서 예방하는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